네, 계속해서 의학 전문가와 건강에 유익한 정보에 대해 알아보는 오늘의 건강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유전 질환을 찾아내는 유전 상담에 대해서 진단검사의학과 박희수 교수와 함께 자세히 이야기 나눠봅니다. 교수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교수님. 오늘 다뤄볼 주제도 역시 저에게는 참 생소한 주제입니다.
네.
여러 질환 중에 유전적 요인이 참 많이 작용되는 질환이 있지 않습니까?
네.
이런 질환에 대한 상담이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유전 질환 어떤 방법인지 좀 자세하게 좀 짚어주시죠.
네, 지금 말씀하신 거와 사실 동일하게 해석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맞나요?
<laughs> 네.
네.
보통 질환을 이제 진단할 때 여러 가지 검사를 시행하게 되는데 그중 하나가 유전 진단 검사가 되는 거고요.
네. 음. 네.
그 결과를 환자분들에게 잘 설명드리고 병에 대해서 잘 이해할 수 있게끔 이제 시간을 내서 상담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네. 음. 네.
이제 유전 질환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다른 가족들에게 영향을 줄 수가 있어서 이제 그런 분들에게도 혹시 발병이 되지 않을까 이런 위험도를 평가하고 추가적인 검사를 할 수 있게끔 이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실제적으로는 이제 질환이 발생하는 데는 다양한 요인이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보통 나이 혹은 연령, 연령이 아니면 이제 성별 아니면 인종, 그리고 식생활 같은 습관 아니면 감염 이런 것들이 굉장히 요인이 많은데요.
네. 그렇죠. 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유전적인 이제 요인이 되는 것이고, 이런 상담을 통해서 조기 발견이나 진단, 그리고 예방, 치료 이런 면에서 이제 유전 상담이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음. 네, 맞아요. 이 유전이라는 게 저도 시간이 지날수록 참 대단한 것이구나라는 걸 느껴요.
네. 네, 네.
외모뿐 아니라 성격에도 영향을 미치고요.
맞습니다. 네.
더 나아가서 이제 질환에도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까?
네.
그렇다 보니까 가족 중에 유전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참 하루하루 걱정과 불안 속에서 또 살아가실 수밖에 없는 게 현실 같아요.
네.
유전 상담이 필요한 질병 꽤나 많을 것 같은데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유전적인 요인이 가장 크게 작용하는 질병인 경우에 이제 유전 상담의 대상이 되는 거고요.
네. 그렇죠. 네.
아무래도 이제 주로 소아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다른 환경적인 요인이 굉장히 적습니다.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뭔가 발달 지연 같은 신경 발달 질환의 환아들이나 혹은 심장병 같은 그런 고형 장기에 기형이 있는 환아들 같은 경우는 병의 원인이 유전적인 요인이 좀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네. 음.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검사를 비롯해서 유전 상담을 받으시는 게 좋고요.
네.
또 다른 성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암이 발병을 했는데 암이 예상보다 좀 빠른 젊은 나이에 이제 발병을 했을 경우나 혹은 그 환자분을 중심으로 해서 조부모에서 3세대를 아우르는 가계도에 약간 암의 빈도가 많거나 아니면 동일한 암이 이게 반복적으로 좀 진행이 된다 이럴 경우에는 유전적인 요인의 가능성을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 아, 네.
이런 경우에도 유전 상담이 필요한 경우입니다.
네. 음.
암 같은 경우는 3세대를 아우를 정도로 질환이 이제 유전된다고 하니까 참으로 무섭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유전 상담 꼭 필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어떤 방식으로 좀 진행이 되는지, 가족들 모두 검사를 해야 되는지 또 궁금하네요.
그래서 처음에는 아무래도 환자분이 먼저 병원에 오시기 때문에 보는 의사가 이 환자의 병의 원인이 유전학적 원인이 아닌가라고 의심하는 게 1차 단계가 될 거고요.
네. 네네. 그렇죠. 네.
그때 다양한 유전 검사를 시행하였을 때 약간 뭔가 유의미한 결과가 나왔다 하면 이제 유전 상담으로 추가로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네.
그 당시에 이제 유전 상담을 통해서 가계도를 그리게 되고요.
네. 네.
그때 가족들에게 어떤 질환이 있는지 이런 걸 파악하는 이제 중간 과정이 진행이 될 거고, 그에 따라서 모든 가족에게 검사를 시행할지 아니면 일부에게만 시행할지를 결정하는 그 과정도 진행이 됩니다.
아. 네. 네.
네.
그렇군요. 와, 집안에 이 가계도를 그려서 유전을 이제 정말 체계적으로 살펴보는 방법으로 진행을 한다라고 설명해 주셨는데 정말 말만 들어도 참 뭔가 <laughs> 마음 한쪽에 든든한 마음이 드는데요.
네. 네. 아, 네. 네.
사실은 저도 그렇고 많은 시청자분들께서도 유전 상담 조금은 생소하실 것 같아요. 국내에 아직은 활성화가 안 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어떤 건지 좀 자세히 얘기 좀 해주시죠.
사실 유전 진단 검사가 요새 새로 나온 검사 기법은 아니고 과거부터 있었던 검사 중에 하나이기는 합니다.
네. 있었어요.
네.
그렇군요.
근데 요새 최근에 워낙 검사 기법이 많이 발달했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좀 영역이 확장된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국내에서 많이 이거를 시행하는 기관은 없고 주로 이제 수도권의 주요 대학병원들에서 이제 이렇게 자기들만의 시스템을 갖춰서 하고 있는 경우가 많고요.
네. 아. 그렇죠. 네네네네.
수도권 이외의 지역에서는 조금 어려운 것이 사실은 현실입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은 아무래도 지역 거점 병원이다 보니까 충북대학교 병원에서는 이제 지금 희귀 유전 질환 센터라는 곳을 한 2년 전에 이제 개소를 하였고, 그 과정에서 다양한 과의 의사들이 모여서 협진 형태로 이런 유전 질환 환자들을 진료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근데 그거를 이번에 좀 더 확장해서 이제 유전 상담 센터를 3월에 이제 오픈을 하였고요.
네.
네, 이런 곳에 찾아오셔서 이제 활용을 하시면 이제 유용하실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유전 질환이 있는 이 집안, 가계라고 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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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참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시고 또 증상이 발현되는 경우도 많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좀 수도권까지 번거롭게 가는 경우가 많았을 텐데 또 우리 지역에 이렇게 또 좋은 상담센터가 생겼다고 하니까요.
네.
많이들 방문하셔서 도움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면 자유롭게 해주시죠.
네. 아무래도 이런 유전 질환이 빈도가 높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보통 희귀 질환이라 보통 명칭을 하는데요.
네.
그 수가 아무래도 환자 수가 적고 그러다 보니 병에 대한 정보가 조금 부족했던 현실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환자분들이나 보호자분들이 답을 얻지 못하고 병원을 이렇게 떠돌아다니거나 혹은 인터넷에서 잘못된 정보를 습득하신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최근에 이런 유전 상담이 활성화되면서 이제 이런 걸 잘 이용을 하셔서 정확한 정보를 습득하시고 병에 대한 이해를 이제 하시면서 정확하고 적절한 치료가 들어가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렇겠네요. 네.
오늘의 건강, 오늘은 충북대병원 진단검사학과 박희수 교수와 함께 유전 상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교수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